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셔서 지금까지 우리들을 인도해 주셨고, 이 세상이 아담과 하와로부터 뿐만 아니라 빛과 어둠이 구별되는 창조시부터 지금까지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마지막 날까지, 아니 영원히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은 영원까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어느 주일, 어, 주일 저녁입니다. 아이들, 유치부 아이들, 유치부 아이들이 귀여운 시간, 깜찍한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유치부 아이들은 이십여 명이 나와서 이제 찬양과 율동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십여 명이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무대에 올라왔고, 거기에는 이제 세 살짜리와 네 살짜리, 아홉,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그러면서 일곱 살까지 그 유치부 아이들이 이십여 명이 쭉 섰습니다. 아이들이 장난을 치지요. 모자는 전부 빨간 모자를 다 썼는데 어떤 아이들은 삐딱빼딱합니다. 그리고 옷맵시도 마찬가지고, 어떤 아이들은 장난을 치고 어떤 아이들은 부끄러워서 고개를 푹 숙이고 이래가 있고, 또 어떤 아이는 엄마의 치맛자락을 붙들고 그러면서 칭얼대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는 코를 후비면서, 그래 막 아이들이 자기 멋대로 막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피아노를 치기 시작합니다. 피아노를 치기 시작하자 아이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두 곡을 연달아 두 곡을 아주 멋있게 아름답게 귀하게 그렇게 두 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 성도들이 막 박수를 치면서 잘했다, 앙콜 앙콜 하는데도 들은 채 만채하고 아이들은 퇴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의 부모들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저 객석에 다 앉아 있으면서 그 아이들을 보면서 내 아이에게만 눈이 집중되어 있어요. 내 아이에게만. 내 아이에게만 눈이 집중되어져서 그 아이를 보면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물론 이십, 이십 명의 아이들을 다 보았지만 내 아이에게만 관심이 있단 말이에요. 맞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인간을 조성하셨, 창조하셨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특별히 관심을 두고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내 것이다. 너는 지금부터 영원토록 내가 너와 함께 하실 것이고 밤에 해가, 아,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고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고, 다시 말해서 밤낮을 주무시지도 아니하고 졸지도 아니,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것도 지금부터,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 듣는 이 언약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지금 듣는 이 순간부터 영원까지 너를 지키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랍고 귀한 것입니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오늘 온 세상에 수많은 인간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눈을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상하게 만드는 일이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해를 당하거나 우리를 해치는 자가 없도록 너를 지켜주시리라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언약은 영원토록 지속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바라며 이 땅에 살아가면서 두려움 없이 든든하게 힘있게 살아가야 할 이유가 바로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영원토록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온전히 드리고 입술의 찬양을 하나님께 돌리고 박수를 하나님 앞에 돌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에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늘 즐거움의 대상, 어린아이들의 그 찬양이, 그 노래가 부모들의 그 입장에서 참 박수가 되듯이 우리 친구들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기뻐하는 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 영원히 하나님의 지배 아래 하나님의 은총 속에 우리 친구들이 다 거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거기에 눈을 돌리지 아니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친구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눈을 향하시며 너를 보고 내가 기뻐하노라. 너를 지키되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않고 밤의 달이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라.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심하고 언약하신 우리 하나님, 진정 이 땅 위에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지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놀라지 않게 하시고 슬픔을 겪지만 그 배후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소유된 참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